최종본입니다. 최종본. 자, y는 있고요. 여기에 b가 있고 루트에 ax 플러스 c가 있고 더하기 d입니다. 그래서 근호 밖과 안쪽에 나올 수 있는 계수들을 전반적으로 다 적은 거거든. 그러면 누구에 의해서 여기 들어있는, 자, 보세요. 자, b라는 녀석과 a라는 녀석의 뭐에 따라서? 부호에 따라서 내가 그래프를 살짝 그려볼게. 자, 여기가 플러스고 여기가 플러스면 오른쪽 위로 갑니다. 오른쪽 위로 갑니다. 오케이? 풀풀이면 됐지? 그 다음에 자, 두 번째, 얘는 앞에 거는 플러스인데 얘가 마이너스란 얘기는 근호 밖은 플러스니까 위로 가긴 가는데 얘는 왼쪽으로 간다는 얘기야. 오케이? 왼쪽으로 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왼쪽으로 간다는 얘기입니다. 왜? 얘가 음수니까 x의 음수가 대입돼야 돼요. 오케이? x의 음수의 값이 대입돼야 되는 거니까 왼쪽으로 갑니다. 자, 마찬가지로 어떻게 되느냐? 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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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마, 뿔도 있을 거고 마, 마도 있을 텐데 이제 그냥 바로 정리할게. 자, 아래로 내려갑니다. 아래로 가는데 오른쪽으로 간다는 얘기야. 아래로 가는데 왼쪽으로 간다는 얘기야. 그래서 방향이 정해집니다. 누구에 의해서? 방향이야. X의 계수와 근호 밖에 있는 녀석들로 방향이 정해진다는 얘기고, 자, 이 부분은 계속 숙달을 시켜야 돼요. 숙달을 계속 시켜야 되고, 자, 한 가지 더. 시작점이 이제 중요하겠죠. 시작점이 결국에는 누가 되느냐? 근호안을 0으로 만들어주는 값이야. 그리고 그때 y 값입니다. 그렇게 기억하시면 된다는 얘기야. 근호안을 0으로 만들어주는 값 누가 있다? 결국에는 마이너스 a분의 c가 되겠죠. 마이너스 a분의 c가 대입되었을 때에 근호안이 0이 되니까 뒤에 d가 될 수밖에 없고, 자, 마지막입니다. 뭐예요? 얘가 원래 누구에 의해서 만들어졌느냐? 포물선에 의해서 만들어졌죠. 따라서 얘는 어떤 포물선의 역함수인지를 알아볼 수 있어요. 이항시킵니다. Y에 마이너스 d가 되겠죠. 그리고 여기를 b로 나눕니다. 그리고 양변을 제곱합니다. 제곱하고 다시 a분의 1을 곱합니다. 그리고 다시 빼기 c를 곱하면 그 값이 누가 된다? 얘가 x가 된다는 얘기야. 이항시키고 b로 나눠주고 b로 나눠줬어요. 그리고 다시 제곱해주면 근호가 사라질 거고 c 빼고 a로 나눠주면 되는 건데, 자, 특징이 뭐예요? 그렇죠. y, x. 결국 포물선이 된다는 얘기야.
여기에다가 뭐다? y equal x 대칭시키면 되겠군요. 얘는 y로, 여기는 얘는 x로 가겠죠. 그래서 x에 뭐다? 마이너스 d에 얘를 b로 나눠주는 거고 여기 앞에 제곱 붙고 여기 a분의 1 있고 여기 빼기 c 이렇게 해주시면 그냥 포물선이 된다는 얘기야. 오케이? 이항시켜서 정리해주면. 그래서 자, 누구와? 포물선과 뭐 할 수 있다? 포갤 수 있다는 얘기야. 있는 뭐를 품고 있어요? 항상 포개지는 건 아니지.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야. 그래서 가능성 여부에서 넓이로 연결되는 문제가 꽤나 많습니다. 넓이로 연결되는 문제가 꽤나 많으니까 그거는 문제 풀면서 살짝 살펴봅시다. 어디 보시느냐? 13-5번부터 이제 조금 조금씩 처리 한번 해볼게요. 13-5번입니다. 자, 13-5번에는 어떻게 되어 있느냐? 자, 여기에 시작점이 이렇게 있고 이렇게 쭉 내려갑니다. 쭉 내려가는데 자, 여기 얼마? 3,2입니다. 그럼 봐. 3,2가 나와 있을 때 식을 이렇게 적어야 됩니다. 식을 이렇게 적어야 돼. y는 됐죠? 근호 안에 누가 들어있다? x 빼기 2가 들어있습니다. a에 x 빼기 2라고 적으세요. a에 x 빼기 2래. x 빼기 3이라고 적으세요. 그리고 더하기입니다. 왜 이렇게 적느냐 하면은 근호 안을 0으로 만들어주는 값 3, 이 대입되었을 때 0이 되려면 x 빼기 3을 집어넣는 거야. 그리고 더하기 2를 해주면 되는 거고. 자, 뭐에 의해서? 봐봐. 근데 이게 좀 보면 이 b를 어디로 항상 근호 안쪽으로 집어넣을 수 있거든요. 근호 안쪽으로 집어넣으니까 여기는 굳이 밖에 나가 있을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내려가는 거니까 아래로 내려가니까 아래니까 마이너스가 붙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오케이? 됐어? 그러면 식을 잡았고 중간에 보시면 뭐를 지난다? 1,0을 지나는 거니까 여기 1,0이 있어요. 1 집어넣으면 0이 나와요. 그래서 1 집어넣었을 때 0이 나온다는 걸 이용해서 0은 1 들어갔죠? 그러면 마이너스의 루트에 마이너스 2a죠. 더하기 2죠. 따라서 a 값이 얼마가 된다? 마이너스 2가 되겠지. 됐어요? A 값이 마이너스 2 나옵니다. 그랬을 때 a 값, b 값, c 값을 구하래. 뭐 그냥 하면 되죠. A 값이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의 루트에 마이너스 2가 대입되면 마이너스 x 플러스 6, 그 다음에 더하기 2가 될 거니까 마이너스 x가 아니고 마이너스 2x죠. 그러면 a 값, b 값, c 값이 나왔죠. a 값이 마이너스 2, b 값이 6, 그 다음 c 값이 얼마? 2가 됩니다. 이렇게 나왔고 그 다음에 또 보시면 치역이 얘가 될 때 정의역을 구하시오 라고 돼 있으니까 같이 한번 봅시다. 2번 보시면 y는 루트에 Ax니까 a가 마이너스 2, x 플러스 b니까 더하기 6 빼기 얼마가 된다? 2가 됩니다. 자, 여기에 해당하는 치역이 y인데 이러한 y의 범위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나왔느냐 하면 마이너스 2에서부터 0까지 나오게 되더라. 이게 치역이거든. 얘가 치역입니다. 그럼 봐. 그래프 그리면 되잖아. 그래프 그려봅시다. 시작점 누구? 3,0이야. 3,0이래. 3 집어넣으면 0이고 뒤에 마이너스 2가 붙습니다. 여기까지 되셨죠? 됐어? 그 다음에 어디로 가느냐? 위로 가는데 왜? 근호바퀴 플러스니까. 근데 마이너스 붙었으니까 마이너스 붙어서 이렇게 가게 됩니다. 근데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야? 0에서 마이너스 2까지. 그 얘기는 마이너스 2 이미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누구? 0까지 가야 되니까 0은 마이너스 2보다 위쪽에 있겠죠. 그러면 0이 나오게끔 만들어주는 x값을 찾아야 되고 얘가 0이었다는 얘기고 얘가 0이었다는 얘기는 얘가 2였다는 얘기고 얘가 2였다는 얘기는 얘가 4였다는 얘기니까 x가 1이었지. 그래서 1,0이야. 자, 이제 정의역 찾으면 되겠네. 1보다 크거나 같고 누가 x가 그리고 누구보다 3보다 작거나 같은 x들이 모여 있겠죠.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정리하시면 된다. 자, 그 다음에 16-13-6번 봅시다. 13-6번에 보면 역함수를 구하고 그 그래프를 구하세요 라고 되어 있네요. Y는 x제곱 플러스 1. 자, x가 누구 이상? 0 이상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역함수를 구하고 그 그래프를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으니까 역함수 구하는 거야. 자, 보세요. 이제 중요합니다. 이게 중요하다. 자, 역함수를 구하는데 역함수를 구하는 절차 다시 한번 봅시다. 자, x에 관하여 나타낸다. X는 y의 식으로 나타냅니다. 첫 번째 단계. 그 다음에 두 번째, y equal x 대칭시킵니다. 그래서 이게 전반적인 내용입니다. X는 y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고 y equal x 대칭시키는데, 자, 간혹 가다가 뭐가 추가되는 경우가 있느냐 하면 범위가 추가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범위는 어떤 범위를 구해야 되느냐? 치역을 구해야 됩니다. 치역은 결국 뭐야? Y 값들이잖아. 근데 얘를 y equal x 대칭시키면 y 값이 뭐가 되겠어요? 정의역의 원소가 됩니다. 이 치역이 정의역의 원소인 x 값으로 변하기 때문에 반드시 만약에 범위가 주어져 있다. 지금처럼 범위가 주어져 있으면 뭐를? 그렇죠.
Y 값을 찾아 놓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일단 한번 봅시다. 얘가 0 이상이래. 그러면 아래로 볼록한 포물선이 이렇게 그려질 건데 0,1을 지나면서 0,1을 지나면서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누가 x값이 0 이상이라 그랬으니까 이렇게 쭉 가겠죠. 그 얘기는 y값은 누구 이상이다? 1 이상이라는 얘기겠지. 오케이? y값은 1 이상입니다. 자, 따라서 여기다가 y는 1 이상이라고 일단 하나 적어 놓을게. 얘가 결국 뭐가 될 거니까 역함수에서 정의역의 원소가 될 거니까. 여기까지 됐어요? 자, 그 다음 단계 봅시다. 자, 이거를 전부 다 x에 관하여 나타낼 거야. x에 관하여 나타낼 거 요 위에다 적을게. Y 빼기 1에 값이 x제곱이야. 그 다음 단계 x는 루트 y 빼기 1이 될 수도 있고요. x는 마이너스 루트 y 빼기 1이 될 수 있는데 밑에 거는 당연히 아웃입니다. 왜? x가 0 이상이니까. 얘는 될 수가 없다는 얘기야. 오케이? 얘는 될 수가 없습니다. 마이너스 달렸으니까 0 이하가 될 거 아니에요. 그리고 난 다음에 뭐 해준다? 여기는 이 녀석을 y equal x 대칭시켜주면 됩니다. Y 자리에 x를 집어넣고요. 됐죠? X 자리에 y를 집어넣어가지고 바꿔주고 최종적으로 범위에 있었던 이 녀석도 적어주는 거야. X가 누구 이상? 1 이상이다. 이렇게 적어주시면 된다는 거야. 이렇게 해주면 돼. 다 됐죠? 그래서 얘가 뭐가? 역함수가 된다는 얘기야. 자, 2번 봅시다. 2번에는 어떻게 나와 있느냐? Fx가 있어요. Fx가 루트에 x 더하기 1 더하기 2가 있는데, 자, 다시 한번 보시면 얘도 그래프를 살짝 그리면 시작점이 누가 되는데? 시작점이 마이너스 1, 2가 됩니다. 그리고 오른쪽 위로 올라가는 상황이니까 치역이 누구야? 결국 대응하는 값이 y가 누구보다 크거나 같다? 2보다 크거나 같다. 바로 할 수도 있긴 하겠죠. Y가 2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얘 같은 경우에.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뭐 해준다? 그래. Fx를 y라고 둔다. 루트 x 플러스 1 더하기 2가 된다. 이항시켜준다. Y 빼기 2가 된다. 이게 루트 x 플러스 1인데 양변 제곱하고 1을 이항시켜주면 x는 y 빼기 2의 전체의 제곱에 마이너스 1이고, 자, 이거를 y equal x 대칭시키면 얘는 y가 되고 얘는 x 빼기 2의 전체의 제곱이 되고 얘가 마이너스 1이 되는 상황이고, 마지막으로 뭐다? 범위 y가 2 이상이었던 거는 x가 누구 이상? 2 이상이더라. 경우에 따라서 y equal x 대칭을 먼저 시키는 사람도 있긴 한데 나는 그냥 이렇게 푸는 거야. 오케이? 사람마다 조금씩 다르긴 하겠지만 결과물은 동일합니다. Y equal x 대칭을 먼저 시켜서 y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나 아니면 x를 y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서 y equal x 대칭시키는, 어차피 결과는 똑같을 거고.
뭐 그거야 여러분들 취향에 따라서 알아서 하시면 돼요. 오케이? 여기서 이만큼 됐지? 끝입니다. 넘어갑시다. 누가 되느냐? 자, 어디 보시느냐 하면 13-7번입니다. 자, 13-7번에는 역함수를 gx라고 하자. Fx 있죠? Fx가 루트에 얼마가 된다? X 플러스 a 빼기 1인데 이 녀석의 역함수를 g라고 했는데, 자, 누가 g라는 함수가 g가 누구를 지난다? 거기 보시면 0,3을 지난다. 0,3을 지난다는 얘기는 누구 입장에서는? 원함수 입장에서는 0,3이야. 이 0은 실제로 누구의 0이야? Y 값이 0이었다는 얘기야. Y 값이 0일 때 3을 지났다는 얘기야. 자, 다시 G0이 3이었다는 얘기는 바꿔서 얘기하면 F3이 0이었다는 얘기예요. 오케이? 다 됐어요? 그래서 F3이 0이었기 때문에 3을 집어넣어서 계산해 주시면 A가 얼마가 된다? 마이너스 2가 되겠죠. 3 집어넣어서 계산해 주시면 되는 거니까 이렇게 정리가 된다는 얘기고, 자, A 값 구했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얘 그래프와 y는 x 플러스 k가 접할 때 접한다라고 했으니까 자, 정리 한번 해봅시다. 자, x에 마이너스에 2의 루트가 있을 거고 여기 마이너스 1 있습니다. 얘가 y가 되는데, 자, 얘 역함수 직접 구할 수 있는데 뭐부터? 자, x는 당연히 2 이상이고 범위를 구해야 되죠. y는 누구 이상이다? 마이너스 1 이상이다. 바로바로 구할 수 있습니다. 얘가 항상 0 이상이니까. 그래서 마이너스 1이 더해지면 마이너스 1 이상 바로바로 구할 수 있어요. 자, 그리고 나서 이항시키고 제곱하고 2를 더해주면 되는 거니까 y 플러스 1이라고 하고 제곱하고요. 더하기 2를 하고 여기에다가 누구를? 자, 이 값이 x라고 해주면 되겠죠. 그 다음 단계 뭐 해준다? y equal x 대칭을 해주면 된다. Y equal x 대칭을 해주시면 얘는 x 플러스 1의 전체의 제곱이 되고 뒤에 있는 거는 2가 되겠죠. 그 다음 제일 마지막에 얘가 y가 되는데 문제는 여기 있는 항상 이 값, y 값이 마이너스 1 이상이다라는 거. 그래서 y 값이 1 이상이다라는 거는 x 값이 마이너스 1 이상이다라는 걸로 바꾸면 이게 역함수가 완성된 거고, 뭐 이제 이건 다 필요 없어요. 자, 얘랑 위치 관계를 묻는 거잖아요. 위치 관계가 어떻게 되는데? Y equal x 플러스 k랑 접한대. 자, 여기 봅시다. Y는 x 플러스 1의 전체의 제곱에 더하기 2가 있죠. 오케이? 얘랑 y는 x 플러스 k랑 접하는데 중요한 건 뭐야? 중요한 건 x가 누구보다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게 여기서 중요하겠죠. 오케이? 그래서 저거를 바탕으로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 텐데, 자, 시작 지점, 그러니까 꼭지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1,2가 되면서 아래로 볼록한 포물선이 이렇게 그려진다는 얘기죠. 근데 자, 얘가 뭐다? 얘가 접할 때 너무 김 빠지네. 김 빠지네. 찍, 찍, 찍. 그럼 판별식 사용하면 되겠지. 오케이? 판별식 사용하시면 됩니다. 판별식을 사용을 했다라는 얘기고 접하는 순간을 찾았다는 얘기고 이제 연립해가지고 중근을 가지면 되는 거니까, 자, x에 플러스 1의 전체의 제곱에 더하기 2가 x 플러스 k라고 같다라고 두고 얘가 중근을 가지면 되겠죠. 일단 정리합시다. x제곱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2x 나오는데 넘겨주면 플러스 x가 되겠고 여기 1, 2니까 더하기 3이고 마이너스 k equal 제로가 되겠죠. 오케이? 이거 하나. 그러면 이제 뭐 해주면 돼? 판별식 사용하시든지 뭐 이렇게 할게. 아, 판별식 사용하면 귀찮다, 맞지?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1이야. 그러면 중근을 가지니까 중근은 마이너스 2분의 1이야. 중근은 마이너스 2분의 1이 두 개 있는 거니까 얘를 곱하면 4분의 1이야. 4분의 1인데 얘는 뭐가 돼? 두 근의 곱이 3-k랑 같으니까 이항시켜서 정리해주면 되겠죠. 그럼 k 값이 얼마가 나온다? 4분의 11 나와요. 됐죠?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네. 13-8번입니다. 자, 13-8번에는 fx가 있어요. Fx가 자, 저렇게 돼 있네. 루트 x가 되는 거고, 그 다음 두 번째 루트 x제곱이 됩니다. 아, 루트 x제곱이 아니죠. 그냥 x제곱입니다. 그냥 x제곱입니다. X가 0보다 작을 때는 얘가 그려지고 x가 0 이상일 때는 얘가 그려지더라. 그 다음에 x제곱 더하기 y 빼기 1의 전체의 제곱은 1, 이거의 내부의 공통 부분의 넓이를 구해보세요 라고 되어 있네요. 내부의 공통 부분 넓이를 구해보세요. 자, 가봅시다. 자, 원이 이렇게 있어요. 원이 있는데 원의 중심이 얼마가 된다? 원의 중심이 여기 아닌데 여기 그냥 1, 0, 1이 원의 중심입니다. 0,1이 원의 중심이고 여기 y축이 이렇게 있겠죠. X축이 아닙니다. X축이 아닙니다. 얘는 그냥 y equal 1이라고 표현할게. Y equal 이미 그려놨으니까. 자, 그리고 한 칸 밑에 반지름이 1이니까 x축에 이렇게 접하면서 가겠네. 접하면서 이렇게 간다라는 얘기고, 자, 그리고 루트 x 같은 경우에는 0,0이 시작점이면서 오른쪽 위로 올라가는 형태 그래프가 그려지는 게 얘가 y는 루트 x인데 얘는 당연히 1을 집어넣으면 1을 지날 수밖에 없겠죠. 자, 1,1을 지날 수밖에 없습니다. 마찬가지 얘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1이 나오는 상황이니까 얘는 아래로 볼록한 포물선이 그려질 거야. 아래로 볼록한 포물선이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야. 근데 한 가지 알아야 될 거, 그게 뭐다? 아, 여기서부터 이만큼 휜 정도나 어디? 여기서부터 이만큼 휜 정도나 서로서로 같다는 얘기잖아. y equal x 대칭시키면. 자, 왜? y equal x 대칭시키면 어떻게 되는데요? 이렇게 가겠죠. 그렇죠? y equal x 대칭시키면 그걸 다시 뒤집으면 포개지겠죠. 오케이? 됐어요? 왜? 역함수와 관련돼 있으니까. 자, 문제에서 구하라는 게 결국에는 뭐냐? 얘를 구하라는 얘기죠. 원 내부에 들어있는 이 부분, 곡선에 들어있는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하여라 라고 되어 있는 상황인데 우리가 어떻게 해준다? 잘라서 붙인다는 얘기야. 어떻게? 잘라. 어디다? 붙여. 그럼 여기는 직각 이등변 삼각형 만들어질 거고 위쪽에는 뭐다? 반원이 그려질 거니까 반지름의 길이가 1인 원의 넓이는 파이, 그거의 절반이니까 반원의 넓이는 2분의 파이, 그 다음 이 삼각형의 넓이 구하면 되겠죠. 1 곱하기 1이니까 1이 된다는 거지. 오케이? 알겠어요? 그렇게 해서 저렇게 정리가 된다는 얘기야. 자, 이제 연습 문제 살짝 살짝씩 갑시다. 어디 보시느냐 하면 좀 중요한 것들만 좀 같이 한번 해봅시다. 자, 이 공간이면 두 문제에서 세 문제 정도 풀겠네. 어디 보시느냐 쭉 가가지고 저기부터 봅시다. 13-11번 봅시다. 연습 문제입니다. 자, 연습 문제 13-11번에 보시면 뭐라고 되어 있느냐 이렇게 돼 있죠. 0,0과 1,1과 무리함수 루트 x 빼기 2의 그래프 위의 점 B에서 삼각형 AOB의 넓이의 최대값과 극대, 최소값과 극대 B의 좌표를 구하시오. 자, 일단은 살짝 크게 그려줄게. 살짝 크게 그려줄게요. 이렇게 가는 건데, 자, 1,1이 여기 있어요.
A라는 지점입니다. 원점이 있어요. 여기가 O라는 지점입니다. O, A, 그 다음에 B가 있는데 B가 어디 위에 있느냐면 루트 X 빼기 2 위에. 그럼 X 빼기 2니까 여기쯤 있겠지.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는 형태야. 얘가 뭐예요? Y는 루트 X 빼기 2가 된다 이 얘기야. 루트 X 빼기 2, 그래서 지나는 점에 2,0이고 여기야. 근데 삼각형의 넓이가 가장 작아지는 거야. 뭐라고요? 가장 작아지는 거 맞나? 가장 작아지는 거. 그럼 뭐 해주면 돼? 점점점 이 위에 곡선 위에 있는 점이 있겠지. B가 있는데 점점 점점 평행선을 그어 나갔을 때 뭐가 있겠어요? 그렇지. 평행선을 끊는다는 얘기는 높이가 점점 점점 커진다는 얘기야. 높이가 커진다는 얘기거든. 높이가 점점 점점 커집니다. 높이가 점점 점점 커지는데 어디에서? 그렇죠. 높이가 점점 점점 커지는데 접하는 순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때 높이가 가장 짧겠지. 그 다음부터는 더 길어질 수밖에 없을 거니까. 오케이? 그래서 자, 요 지점과 접할 때를 찾아주시면 됩니다. 얘가 1,1이었고 따라서 얘가 y는 기울기가 1인 직선이 될 거니까 얘랑 얘랑 연립하면 되겠죠. 연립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루트에 x 빼기 2라는 녀석과 x 플러스 k라는 녀석을 이제 연립하는 거예요. 양변 제곱해 봅시다. 여기는 x 빼기 2가 남고 얘는 x제곱에 플러스 2k의 x제곱 더하기 k제곱이죠. 자, 여기다가 적을게요. 밑에다 적어봅시다. 그러면 이항시켜서 정리해주면 x제곱에 얼마가 되니? 2k-1이 되겠고 그 다음 끝에 있는 거 k제곱 더하기 2는 제로가 될 거니까 판별식 사용하시면 되겠죠. b제곱 마이너스 4ac 씁시다. 얘는 그게 더 편할 것 같아. 그래서 4k제곱에 마이너스 4k에 더하기 1이 있을 거고 마이너스 4k제곱 마이너스 8이 될 거고 얘가 0이 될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자, 얘랑 얘랑 사라지면서 마이너스 4k고 여기 있는 부분이 얼마가 될 거냐면 마이너스 7이 될 거니까 k 값이 얼마 나온다? 마이너스 4분의 7 나오겠죠. 오케이? k 값이 마이너스 4분의 7 나옵니다. 됐죠? 마이너스 4분의 7이고 여기에 있는 부분에서 마이너스 4분의 7이니까 여기 이 점의 좌표 구해야 되겠네. 이 점의 좌표를 구해야 됩니다. 근데 자, 센스 있게 이 점의 좌표를 구하려면 여기다 대입하고 또 합을 구하고 절반을 해야 되고 x좌표 나오면 y좌표도 구해야 되니까 이렇게 합시다. 어차피 내가 필요한 건 높이 아니야. 그래서 내립니다. 그러면 여기 y절편이 나오겠죠. y절편이 결국 누가 되는데? 마이너스 4분의 7이잖아. 오케이? y절편이 마이너스 4분의 7이니까 뭐가 나와요? 여기서부터 이만큼 길이가 나온다는 얘기야. 얼마 나오죠? 4분의 7. 이 길이 왜 찾을까? 얘가 기울기가 얼마인 직선인데? 1인 직선이니까 여기도 얼마가 돼? 4분의 7이 되겠죠. 아니 뭐야, 47이 아니고 4분의 7이 되겠죠. 그러면 정리 한번 해봅시다. 뭐가? 이 직선과 이 점까지의 거리를 잴 수 있을 거고, 어? 얘가 뭐예요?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죠. 그래서 1대 1대 루트 2니까 루트 2분의 1을 곱해주면 여기 있는 값이 나오겠네. 오케이? 됐어? 그래서 4분의 7에다가 루트 2분의 1을 곱해주면 여기 있는 이 길이가 나와요. 이게 45도, 이것도 45도니까 1대 1대 루트 2라서 그래서 높이가 이렇게 나오겠지. 높이가 저게 제일 빠르겠죠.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만큼 길이, 아, 어차피 이 넓이나 이 넓이나 이 넓이나 전부 다 다 똑같을 거 아니야. 높이가 다 동일하니까. 오케이? 따라서 해주면 되겠죠. 그럼 얼마가 돼? 루트 2랑 루트 2분의 1 하나 곱해졌고 4분의 7이랑 8분의 7이 답이 되겠네요. 오케이? 그래서 8분의 7이 답입니다. 계산 한번, 뭐 답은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되고, 어? B의 좌표 구해야 되네. B의 좌표 구하려면 자, 15야. B의 좌표 구해야 돼. 합이 얼마가 돼? 합이 마이너스 2k 플러스 1이야. 그걸 누구로 나눠야 돼? 2로 나눠야 돼. 그래야지 뭐가 나온다? x좌표가 나옵니다. 그리고 거기에다가 뭐를? 여기 집어넣어야 되겠죠. 집어넣어야 됩니다. 집어넣어서 계산을 해주시면 된다. 오케이? 자, 합을 2로 나누면, 2로 나눈 이유는 중근이니까 2로 딱 나누면 절반의 중근들이 탁탁 만들어질 거고 x좌표 구하고 y좌표는 대입하시면 되겠네요. 자, 뭐 그렇다라는 얘기고 <clears throat> 쭉 가서 하나 다 나오겠지. 다 안 나오네. 여기까지밖에 안 나오네. 뭐를 한번 해볼 거냐. 하나 합시다. 그러면 수식으로 적는 거 좀 할게요. 13-6번 봅시다. 13-6번. 자, 13-6번에 보면 y는 루트 x의 그래프 위에 두 점이 이렇게 있는 거야. 쭉 있죠. 얘가 y는 루트 x가 됩니다. 여기 어떤 지점이 있느냐? A, B가 있어요. 여기 어떤 지점이 있느냐? C, D가 있어요. 자, 근데 문제에서 구하라는 게 B 플러스 D가 얼마가 될 때, 그 결과가 2가 될 때 P에서 Q까지 기울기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구해봅시다. 자, 구하는데 C에서 A를 빼면 될 거 아니야. C에서 A를 뺍시다.
그 다음에 여기서 얘를 뺍시다. D에서 뭐를 빼게 된다? D에서 여기서 뭘 빼면 되는데? D에서 B를 빼면 되겠죠. 요런 형태로 일단 만들어질 거고. 자, 근데 BD가 결국 내가 좀 보니까 B와 D가 결국 뭔데요? A를 대입했을 때 함수값, C를 대입했을 때 함수값이니까 따라서 A를 대입한 함수값이 루트 A고 C를 대입한 함수값이 D니까 루트 C가 되겠죠. 그래서 얘가 얘로 주어진 거랑 마찬가지니까 위에 있는 거 좀 정리 한번 해볼게. 그러면 루트 C 마이너스 루트 A가 되겠죠. 오케이? 이렇게 되는 거고. 자, 밑에 있는 거 정리 한번 해봅시다. 정리 한번 해보시면 얘는 C 빼기 A가 되는데 뭐 할 수 있어요? 그렇죠. 약분할 수 있겠죠. 약분합니다. 왜? 밑에 건 얼마가 되니까? 루트 C의 제곱 빼기 루트 A의 제곱이니까 합차로 정리해 줄 수 있겠지. 여기는 요 박스. 자, 그러면 얘는 루트 C 더하기 루트 A가 되는 거고 루트 C 마이너스 루트 A가 되는 거니까 분자랑 약분되어서 나누면 루트 C 더하기 루트 A 분의 1이 등장하겠죠. 오케이? 그래서 약분해주고 약분해주면 답이 나옵니다. 됐죠? 그래서 정리하시면 되겠고 조금 쉬었다가 이제 연습 문제랑 앞에 있는 거 조금 문제 풀이해주고 쉬었다 합시다.